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순 군정뉴스를 진행할 김태영입니다. 앞으로 화순군의 다양한 정보와 군정 소식들을 알차게 준비하여 국민 여러분께 전달하겠습니다. 10월 넷째 주 화순 군정뉴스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4일 열린 제41회 화순 군민의 날 행사가 4만여 명의 주민과 관광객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치러졌습니다. 제41회 군민의 날 기념식에서는 청년대표, 학생대표, 다문화대표 주민이 애국가를 부르고 1982년 1회 군민의 날을 기념해 1982년생 청년들이 군민헌장을 낭독했습니다. 기념사에서 구복규 화순군수는 화순군민이 화합하는 화순, 화순군민이 하나 되는 화순을 만드는 활기찬 군정을 펼쳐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화순 군민이 화합하는 화순, 군민이 하나 되는 화순, 활기찬 군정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이날 기념식에 이어 진행된 화합 한마당 행사에는 대금명창 오목대, 탤런트 겸 가수 김성환, 군통령 지원이, 국민가수 남진, 트로트 여왕 송가인이 축하 공연을 펼쳤습니다. 또한 13개 읍면 대항으로 치러진 군민 노래자랑에서는 이서면의 이서면 끼쟁이 팀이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지난 20일 제26회 노인의 날 기념행사가 화순 한이음 문화스포츠센터 적벽실에서 대한노인회 화순군지회 주관으로 개최되었습니다. 기념식에서는 65세 이상 어르신을 비롯한 구복규 화순군수, 하성동 화순군 의회 의장, 김종희 대한노인회 화순군 지회장 등 13개 읍면에서 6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노인복지 발전에 헌신한 모범노인, 노인복지 기여자 22명에게 표창패가 전달되었습니다. 구복규 화순군수는 축사를 통해 가정과 지역, 나라를 위해 헌신해오신 어르신들의 노고에 감사드린다면서 작은 목소리도 크게 듣고 열린 군정, 소통 행정을 통해 화순을 새롭게, 국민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도록 어르신 여러분을 잘 모시고 열심히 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들이 꿈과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고 특히 어르신들이 편안한 화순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술과 과학이 첨단 기술로 결합한 미디어 아트 특별기획전 빛의 형상전이 화순군립 석봉미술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13일 열린 개막식에는 구복규 군수를 비롯한 각계각층의 지역 인사와 군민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전시 작가들이 직접 작품을 소개하며 관람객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 작품에 대한 이해와 관심을 높였습니다. 빛의 형상전은 현대미술에서 가장 활성화되고 있는 미디어아트 전시로 최근 활발한 작품 활동으로 떠오르는 이성웅, 정지연 작가의 정적이면서 화려하고 역동적인 작품으로 관람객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2023년 1월 23일까지 열리며 전시 관련 궁금사항은 화순군립 석봉미술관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제35회 화순적벽 문화축제가 이서면 커뮤니티센터와 화순적벽 일대에서 성황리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적벽 문화축제에는 명승적벽 1박 2일 힐링 여행을 주제로 지난 22일부터 23일까지 이틀 동안 열렸으며 지역 주민과 실향민, 관광객 등이 참석했습니다. 축제 첫날인 22일에는 풍류대전과 난타 경연대회가 열려 기존의 국악에 현대가요를 접목시켜 나온 참가자들의 열띤 공연으로 축제의 분위기를 한껏 높였습니다. 특히 축제 기간인 23일에는 적벽을 무료로 개방하고 힐링 건강 걷기 대회를 개최하여 구복규 화순군수를 비롯해 많은 관광객들이 참여해 적벽의 절경을 마음껏 즐겼습니다. 이날 구복규 군수는 축사를 통해 적벽을 이용한 화순 관광 인프라를 확충하고 화순을 새롭게 만들고 국민을 행복하게 만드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적벽을 이용해서 화순 관광 인프라를 확충하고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할 수 있도록 화순을 새롭게 만들고 국민을 행복하게 만들겠습니다.
앞으로 적벽 문화축제를 통해 지역민들의 화합과 자긍심은 물론 지역 발전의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화순적벽이 우리 군 품으로 돌아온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10월 31일 광주시, 전라남도, 화순군이 화순적벽 관리권 이양 서명식을 갖고 아름다운 적벽을 화순군에서 관리하기로 결정했으며 앞으로 화순군 관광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21일 석탄산업종사 재해자 추모공원에서 제10회 석탄산업 종사 재해자 합동위령제를 열어 순직한 영령들을 추모했습니다. 광산 진폐 권익연대 광주 전남지부가 주관한 이날 행사는 구복규 화순군수, 하성동 군의회 의장 등 군의원과 진폐 권익연대 회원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구복규 화순군수는 추모사에서 열악한 환경에서 화순경제 발전을 위해 헌신하신 광산 노동자들이 충분한 지원과 예우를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대체산업 개발에 따른 기반 조성 등 폐광 관련 문제에 대해 전반적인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폐광이 되고 나면 앞으로 이곳에 그동안에 이제 석탄 산업에 종사했던 종사자들의 권익 보호 그리고 위로 문제 이런 것들을 강력하게 요청을 지금 하고 있고.
한편 지난달 폐광 대응 정책 간담회에서 구복규 화순군수는 정부에 화순광업소 부지 매입비 전액, 광산 퇴직근로자 추가 특별위로금, 순직 석탄산업 종사자 추모공원 조성 사업비 등을 지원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오는 10월 28일부터 11월 13일까지 17일간 화순읍 남산공원에서 2022년 화순 국화향연이 개최됩니다. 이번 국화향연은 코로나19 장기화로 2년 연속 축제를 취소한 지 3년 만에 정식 축제가 열리는 것으로 대규모 이벤트 행사는 하지 않는 대신 관람형 축제로 국화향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 화순군에서는 매년 가을이 되면 국화향연을 즐기기 위해 전국에서 관광객들이 찾아온다며 올해도 푸른 가을 하늘 아래 펼쳐지는 오색찬란 국화동산에서 가을의 정취를 만끽하시기 바란다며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화순 군정뉴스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화순은 울긋불긋 가을 단풍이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소중한 분들과 함께 아름다운 화순의 가을을 즐기시는 건 어떨까요? 화순군은 국민의 알 권리와 생생한 정보 전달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